안녕하세요. 파란 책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더운 여름 읽기 좋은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베스트셀러 여행 작가인 손미나의 내가 가는 길이 꽃길이다입니다. 사는 것이 달라지면 사는 것도 달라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행복학을 펼치는 그런 행복 전도사들이 명품 구매보다는 경험을 사는 것이 훨씬 더 행복으로 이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행복이란 감정이 뇌에서 합성되는 일종의 감정의 산물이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더 행복해지려면 물건을 더 많이 사라는 게 아니라 경험을 많이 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계발서라고 분류되어 있지만 오히려 여행 에세이로 읽혀서 저는 멀티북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음식 사진이나 그런 핫스팟 등을 소개하는 일반 여행 에세이와는 다르게 자신의 30편의 경험을 잘 녹여내고 있습니다. 많은 유명인들이 그렇듯이 한때 인기에 편승해서 유행처럼 그런 찍어내는 그런 책들을 많이 봐서 그랬는지 처음엔 별 기대 없이 읽었지만 참 다정하고 따뜻한 사람이 주는 메시지들이 포근해서 좋았던 기억이 생겼습니다. 자신을 멋지게 포장하고 자랑하는 느낌이 아니라 남과 비교하지 말고 각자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라는 메시지를 보내기 위한 한 권의 편지 같은 책이었습니다. 영화를 보다 보면 주인공을 위해서 소모되는 그런 캐릭터들이 항상 있어서 불편했는데 이 책은 그런 불편함이 없습니다. 누구 하나 책을 쓰기 위해서 억지로 추억들을 소환해내서 소모시키는 인물이 없었고, 그리고 재미난 여행과 보석 같은 친구들, 아빠와 주고받은 몇백 통의 편지는 자랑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행여나 돈이 없고 시간이 없어서 저렇게 해외로 또는 여행 자체가 아예 힘들다고 배부른 소리 한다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진부하다 할지 모르지만 일상의 여행이 되는 독서를 하라고 저는 강력하게 권하고 싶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자기 자신에게 귀를 기울이게 되고요. 일상으로서의 여행을 경험하게 됩니다. 인생이라는 여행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당신은 이미 존재 자체로 위대합니다. 당신은 충분히 멋진 사람입니다. 하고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 내가 가는 꽃길이다 였습니다.